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요즘 나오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들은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세 가지 특징으로 차별화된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리시 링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함께 보시죠. 언리시 제품은 패키지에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인데요. 이번 제품도 블랙 색상의 패키지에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ringtone 보조 배터리와 QR코드 사용 설명서, USB C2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ringtone 보조 배터리의 첫 번째 특징은 색상과 디자인이 상큼하다는 점입니다. 달콤한 솜사탕을 연상시키는 컬러인데요. 핑크와 스카이 블루의 감각적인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외관 도색도 하나하나 스프레이 도포 방식의 수작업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만졌을 때 표면이 굉장히 부드럽고 마무리되는 부분들도 곡선으로 부드럽게 처리하였습니다. 보조 배터리니까 자주 만지게 되는데 생활 흠집과 오염에 강한 소프트 필링 스프레이로 코팅을 하여서 흠집이나 얼룩 걱정 없이 깔끔하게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니까 맥세이프 자석을 내장하고 있는데요. 자력이 정품 대비 3배는 강력하다고 하는데 실제 부착을 해보면 진짜 강력하게 착 달라붙는 힘이 느껴집니다. 세로 자석이 없어서 살짝 돌아가는 점이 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자력이 세니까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맥세이프로 부착 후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맥세이프 애니메이션과 함께 충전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보조 배터리에 그립톡 스마트 링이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스마트 링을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조 배터리를 부착하면 스마트 링 사용을 하지 못해서 불편했었는데 이 제품은 보조 배터리 자체에 이렇게 스마트 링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필요하지만 스마트폰에 보조 배터리까지 부착을 하게 되면 더 무거워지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도 많이 가고 잡고 있을 때 주의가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스마트 링이 있어서 정말 편리하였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부착한 채로 손가락을 끼워서 딱 잡아주면 손 안에 착 감기는 느낌인데요. 모서리 부분을 부드럽게 처리하여서 손으로 잡았을 때 손가락이 딱 편안하게 잡히는 모양이라 정말 편안한 느낌으로 사용 가능하였습니다. 링이 있어도 맥세이프 자력이 부족하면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링을 잡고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질 정도의 자력이니까 좀 더 믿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스마트 링은 어두운 메탈 소재로 되어 있고 고리 부분도 오래 사용해도 느슨해지지 않고 다각도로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하여 스탠드 거치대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를 붙인 채로 가로 세로 거치가 가능하니까 영상 시청 시에도 거치대 역할까지 할 수 있습니다. 충전을 하면서 가로로 거치 시 iOS 17에서는 스탠바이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깔끔한 탁상시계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유선 충전 포트입니다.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들은 입출력 가능한 USB-C 포트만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폰 15도 USB-C로 바뀌고 대세가 USB-C라고 해도 USB-A 포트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USB-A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USB-A 포트와 USB-C 포트 두 개를 내장하고 있어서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C 포트 단일 최대 18W, A 포트도 단일 최대 18W 출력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맥세이프 무선 충전과 유선 연결까지 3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도 있고 3개 모두 연결 시에는 각각 5W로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5000mAh이고 USB-C 포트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FOD, 과전압, 과전류, 발열, 단락 보호 등 다양한 안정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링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말 그대로 긴급하게 보조로 사용하게 되는 배터리인데요. USB-C 포트만으로는 비상시 사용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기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맥세이프 무선 충전과 USB-A, USB-C 포트 모두 갖추고 있고 스마트 링까지 내장하여 기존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의 단점을 모두 보완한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로 오늘 소개해드린 링톤 보조 배터리 5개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제품은 맥세이프 링 부착 시 갤럭시 사용자분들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아이폰, 갤럭시 구분 없이 모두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물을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는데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